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운세 읽어주는 남자 하늘도사입니다. 구월 십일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사십팔 년생 보다 넓은 시각으로 사물을 보라. 육십 년생 함부로 일에 뛰어들지 마라. 칠십이 년생 앞서 달려가면 손실도 크다. 팔십사 년생 거래 등이 모두 순조롭다. 구십육 년생 일의 감정적인 대응보다 이성적인 대응이 필요. 소띠 사십구 년생 새로운 유행에 휩쓸리지 마라. 육십일 년생 넓은 생각으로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한다. 칠십삼 년생 뜻밖의 얻음이 있겠다. 팔십오 년생 겉보다는 실속이 중요하겠다. 구십칠 년생 다른 일에 손대거나 투자하지 마라. 호랑이띠 오십 년생 판단 흐려질 수 있으니 조심. 육십이 년생 금전지출 조심해야겠다. 칠십사 년생 행운이 따르니 기분이 좋다. 팔십육 년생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일에 쓸데없이 참견 마라. 구십팔 년생 일을 만들면 좋은 결과 있겠다. 토끼띠 오십일 년생 한꺼번에 얻으려 하면 어려움 겪겠다. 육십삼 년생 가까운 사람과의 다툼 주의하라. 칠십오 년생 변동수 생기니 잘 대처하라. 팔십칠 년생 이득이 다소 저조하다. 구십구 년생 인간관계를 잘해두어야 이익도 있고 인정도 받는다. 용띠 오십이 년생 한가하게 시간을 허비하지 마라. 육십사 년생 새로운 사람 사귐을 신중히 하라. 칠십육 년생 재물은 남쪽과 동쪽에서 왕성. 팔십팔 년생 능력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과다한 목표는 세우지 마라. 공공 년생 변동은 삼가하고 한 곳에 머무는 것이 길하다. 뱀띠 오십삼 년생 밤늦게 외출하는 것 위험하다. 육십오 년생 수입이 짭짤한 날이다. 칠십칠 년생 일이 틀어질 수 있으니 신중하라. 팔십구 년생 의욕이 넘치나 행동은 신중히. 공일 년생 귀인의 도움이 잇따른다. 말띠 오십사 년생 솔직하게 처신하면 좋은 결과 있다. 육십육 년생 전진보단 현상 유지가 더 중요하다. 칠십팔 년생 끝 마무리에 신경 써야 한다. 구십 년생 생각지 못한 손해가 있을 수 있다. 공이 년생 평가가 좋아져 칭찬받는다. 양띠 오십오 년생 지금의 일에 큰 기대 마라. 육십칠 년생 건강이 가장 중요함을 명심하라. 칠십구 년생 겸손해야 인정받는다. 구십일 년생 가까운 친구에게 조언을 구하라. 공삼 년생 새로운 투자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다.
원숭이띠 오십육 년생 섣불리 행동하면 소득 없다. 육십팔 년생 마음의 여유를 가져라. 팔십 년생 운동을 꾸준히 하고 건강관리에 신경 써라. 구십이 년생 자기 분수에 맞는 생활을 하라. 공사 년생 타인의 도움을 받고 일을 마무리하게 된다. 닭띠 오십칠 년생 지금 힘들다고 쉽게 포기하면 안 된다. 육십구 년생 금전운이 따르는 날이다. 팔십일 년생 과잉 투자는 삼가라. 구십삼 년생 일에만 집중할 때이다. 공오 년생 주변에서 인정받는다. 개띠 오십팔 년생 작은 것이 쌓여 큰 것 이룬다. 칠십 년생 일이 밀려 정신없이 바쁘다. 팔십이 년생 마음을 비우고 기다려야 한다. 구십사 년생 며칠 후에 새 계획 추진해라. 공육 년생 고민이 있다면 가족보단 친구와 상의하라. 돼지띠 오십구 년생 가족과의 대화가 기묘한 때이다. 칠십일 년생 웃을 일이 많은 하루이다. 팔십삼 년생 주위에 최대한 베풀어라. 구십오 년생 섣불리 새로운 것 시작하지 마라. 공칠 년생 인내심으로 승부하라. 예, 여기까지 금요일 하루의 오늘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오른쪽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